오늘까지만. 내일부터는 다시 약 먹을 거야.
유진아! 유진아, 나야. 정신 들어? 나 보여?
너 촬영은?
아, 놀래라. 촬영 다 끝났지. 이제 쫑파티인데 안 가도 돼. 괜찮아?
아,
아, 내가 얼마나 놀란 줄 알아? 아, 사람들이 젊은 여자가 쓰러져 있다는데 나 그게 너라고 생각도 못하고. 아, 참. 미안해. 내가 괜히 여기까지 오라고 해서.
아니야.
엄마가 아시면 엄청 놀라시겠다.
야, 나 진짜 괜찮으니까 너 이거 엄마한테 말하지 마.
아니, 너 바다 오랜만에 오지? 저기 봐봐. 너 기억나? 우리 고3 때 네 생일날 학교 째고 당일치기로 여행 갔던 거?
목포? 가서 영화만 보고 바로 왔잖아. 아, 그때 버킷리스트.
버킷리스트. 야, 우리 팝콘도 한 봉지 먹었거든? 그때 극장에서 나올 때도 하늘이 저랬지 아마. 석양은 하늘을 오렌지 빛으로 뒤덮고 바다엔 붉은 파도가 화염처럼 일렁일렁거려. 갑판 위로 튀어오르는 물보라.
불어치는 해풍마저 붉게 물들여. 그때 네가 우리도 죽기 전에 하고 싶은 거 딱 한 가지씩만 써서 바꿔보자고 했잖아. 유치하게. 기억나냐?
리우데자네이루 파벨라에서 크리스마스 맞기.
뭐야? 기억하고 있었어? 감동이네. 너는 요트 타고 1년 동안 바다를 떠돌고 싶다고 썼잖아.
감동이네.
참, 너 어떻게 있냐? 네가 죽기 전에 딱 하나 해보고 싶은 거라는데. 꼭 이루자 우리. 응? 아, 노을 죽인다. 너에게 꼭 보여주고 싶었어. 온 세상이 다른 색으로 온통 물들어 가듯이 우리 앞에 다른 삶이 기다릴지 몰라. 그러니 시시각각 다가오는 시간 벅찬 가슴으로 살아내자고 말해주고 싶었어. 우리 함께 멋진 인생 뭐 별거 있겠냐. 타오르는 저 붉은 하늘을 너와 나 이렇게 함께 바라보며 어깨 동무하고서 그렇게 걸어가면 되는 걸 함께 걸어가는 거야. 함께. 너무 무겁다. 빨리 와. 너 죽어간다. <laughs> 빨리 나와.